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7일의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매일 큐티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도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찬송가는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며 찬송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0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 여정 중에 에돔 땅을 이제 통과하려고 합니다. 모세는 이제 에돔 왕에게 평화롭게 지나가겠다고 요청하지만 에돔 왕은 이를 거절하고 이 군대까지 동원하여 위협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이 에돔을 우회하여 다른 길로 가야만 하게 생긴 것이죠. 이 사건은 단순한 이 경로 변경이 아니라 그들의 이 과거의 불순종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의 이 불신앙으로 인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40년간의 광야를 그 지역 가운데, 그 땅 가운데 방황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먼저 이 첫 14절부터 17절까지 당신들이 이제 당신들의 형제 이스라엘이 오래전에 애굽으로 내려가 애굽 땅에서 오랜 세월 고통을 당한 자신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이제 출애굽을 인도하셨고 이제 이 땅을 통과하도록 허락해 달라고 형제애에 기반하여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에돔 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는 칼로 나갈지언정이라는 이 강경한 표현까지 사용하면서 적대감을 표시하고 있죠. 그리고 에돔 왕은 군대까지 동원해 이 길목을 막아서며 그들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강하게 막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이 에돔을 우회해서 행진해 나아가야 했고, 그들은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기까지 이제 우리가 앞선 이 민수기 14장의 이야기를 통해 알고 있듯이 12 정탐꾼 사건에서 믿음의 그 불순종을 통해 그 말씀이 선포되었듯이 그들은 이제 이 징계의 일환으로 이 40년의 이 방랑의 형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 단순히 불순종을 통한 40년이라는 이 방황의 시기에 대한 형벌의 결과물만이 아니라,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붙들고 세상의 그 거절 가운데서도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묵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불순종의 결과는 우회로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그 정탐꾼 사건 때의 그 불신앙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곧바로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 3년으로 끝날 수 있는 그 출애굽의 그 여정이 이제 40년간 광야를 방황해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돔의 거절은 그들의 불순종의 결과로 나타난 또 다른 장애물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순종하지 못할 때 예상치 못한 그 경로, 그 우회로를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여전히 계속되는 줄 믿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불순종으로 인해 우회로를 걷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여전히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때로 실수와 또 순종하지 못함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순종은 축복의 지름길로 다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우리에게 축복의 지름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좋았을 법이지만 에돔의 이 거절과 같은 우회로를 경험하지 않을 수 있었지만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불필요한 우회로를 피하고 또 축복의 길을 걷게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길은 항상 순탄하지만 않습니다. 때로는 정중한 우리의 요청에도 거절을 당하고 세상의 이 냉정함을 경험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 여러분은 이러한 장애물 앞에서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길을 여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거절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끝까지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함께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하길 원합니다. 불순종으로 인해 우회로를 걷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며 이 축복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실수와 불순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기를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여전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타인을 위하지 않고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그 에돔을 보며 저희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기대와 달리 어려움을 주는 이들을 만날 때 분개하거나 억울해하지 않고 하나님만 오직 의지하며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고, 미움이나 원망을 품지 않고 그 일에 깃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불순종이 있었다면 그것을 우리가 회개하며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다시 돌아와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모든 순종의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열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순종의 열매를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